아, 축하합니다. 혼자서 다 했네요. 어우. 네, 안녕하십니까, 낚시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오늘 어, 이렇게 오랜만에 유리코랑 같이 바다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치바 토미우라라는 아, 갯바위인데, 음, 오늘은 저희가 아, 열두 시에 철수를 합니다. 아, 열두 시부터 이 날씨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낚시 시간이 얼마 안 됩니다. 지금 어, 뭐 다른 분들은 지금 다 낚시를 하고 있고, 제가 카메라 세팅하고 유리코 좀 도, 채비 도와주고 이런다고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됐습니다. 자, 지금 정확하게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인데 어, 열한 시까지 낚시를 하고 한 시간 정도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낚시할 시간이 얼마 않기 때문에 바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낚시 여행 낚시무사.
자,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어, 지금 유리코 채비를 먼저 해줘 보니까 어, 좀 잡어가 조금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채비는 어, 로드는 오버핸드 에스씨 일 점 이오 호, 릴은 다이와 토너먼트 경기, 어, 원줄은 블랙마크 일 점 칠오 호, 목줄은 블랙스트림 일 점 칠오 호, 그리고 바늘은 가마가츠 어, 엠시스템 칠 점 이오 호 오나가 코아세, 그리고 찌는 마츠다 마츠야마 비에르 제로에 사 번 봉투를 하나 달고 잡어가 좀 있어 가지고 하리코미 바늘 구멍 봉투를 하나 달았습니다. 지금 저도 여기는 처음 내리는데, 원래 저희가 가려고 했던 데가 오늘 선장님이 조금 만류를 하셔가지고 어, 한 번도 안 내려본 데 내리게 되었습니다. 뭐 한 번도 안 내려본 데도 한번 내려보고 싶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고기가 있어야 되는데, 음, 나 좀 멀리 쳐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장타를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왔습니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가의 긴꼬리. 사모님, 긴꼬리. 요, 아, 여기. 자, 여기 갯바위도 십이월 달부터 뭔가 조금 입질이 많이 일어납니다. 지금 조금 이른 편인데, 웃기 바꿀까?
뭐가?
아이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걸리지?
<laughs> 나도 몰라.
화이팅! 용치 같은데. 역시 잘한대. 야, 용, 용치만 잡는다고 잘한, 잘한다 했더만 눈에서 레이저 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이런 커피들 한국에도 있죠. 음.
그쵸?
네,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진 않아.
음, 역시 세븐일레븐이구나.
음. 여기 보시면 뭐 프림, 커피, 설탕, 이렇게 숟가락까지
우리는 크림이 설탕 필요 없.
다 있습니다. 근데 음, 저희는 커피만 있으면 됩니다.
아,
커피를 담고 편의점에서 갖고 온 뜨거운 물을 담아왔어요. 오, 뜨겁다. 아따까요. 오,
오, 시원하네.
플라즈마. 갯바위에서 즐기는 따뜻한 커피.
시식 코피.
자, 사모님 커피 한잔 드세요.
음, 냄새. 좋다.
참, 이렇게까지 준비하는 남편이 어딨노 진짜. 어, 유리코가 아, 제가 하던 자리에서 가보고 싶다 해가지고 저는 원래 이제 유리코에서 하던 자리로 이렇게 왔고 자리를 바꿔줬습니다. 어, 저는 자리를 가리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거의 간조 상황이라서 뭐 좀 상황이 좋진 않은데 오늘은 뭐 그냥 소풍 났다 생각하고 그렇게 지금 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질 들어옵니다. 아, 잡은가. 이제 간조에서 슬슬 이제 물돌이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뭐 낚시 시간은 얼마 안 남았지만 음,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네요. 그래서 지금 채비도 바꿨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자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어디 갔노? 아, 들지마 들지마. 우와. 오. 오, 메데터. 메데터. 야,
몇 킬로나?
유리코가 한 마리 했습니다.
였다!
야, 어, 이쁘다. 오.
그래?
음, 가자.
느낌이 있었다니까.
<laughs> 기분 어떻습니까?
좋죠?
어, 옛날 기록 삼십오랑 똑같은 기록이네요.
예쁘네요. 어, 역시 손맛이 다르네.
<laughs> 손맛 좋았어요.
어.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뭐 유리코가 손맛을 봤습니다. 정확하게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 삼십오는 이제 예전에 저하고 제일 처음 낚시할 때 그때 이제 오시마에서 가서 삼십오를 잡아가지고 기록을 세운 적이 있습니다. 아, 조금 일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새로운 기록이 나왔을 텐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들물이 시작되기 때문에 한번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저는 못 잡아도 되는데 유리코가 잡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쏨뱅이 왔네, 쏨뱅이. 자, 어딨어? <laughs> 우와. 오, 오, 삼십오 이쪽 가나.
이야. 진짜?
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어, 축하합니다.
손맛이 아까보다 더 좋았는데?
<laughs> 손맛이. <laughs> 아야야야야. 어, 손맛이 아까보다 좋았어요.
응.
어,
와. 그 밴드, 밴드.
어, 벌, 벌. 응. 그, 아까 저 자리 오빠 자리 아니야? <laughs> 어.
원래. 응.
야, 기록 깼습니다, 유리코.
음.
삼십오 점 오 나온대요. 와, 삼십오에서 드디어 기록을 깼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왔다! 오, 아우, 빠졌다. <laughs> 꼬나가. <laughs> 아, 고기는 봤는데 긴꼬리였습니다. 음. 야, 오늘 제가 이 뭐 하면 안 되는 건가 봅니다. 역시나 속조류를 타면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입질을 받았는데, 아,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어, 한 오 분만 더 해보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래 크지 않았는데 한 삼십 중반? 음, 그 정도? 뭐 유리코가 잡은 거랑 조금 비슷한 사이즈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긴꼬리 특유의 그 돌진하는 그런 손맛이 역시나 좋았습니다. 진짜 라스트 캐스팅이다. 우와. 와. 어, 마지막 강렬하게 아, 손맛을 벵에돔이었으면 좋겠는데.
어? <laughs> 이, 뭐, 뭐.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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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다, 아이고. 아, 다이조부, 다이조부, 다이조부. <laughs> 똑같이지. 아유, 뜰채, 이게 뜰, 뜰채까지 해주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뜰채를 뭐 바다에 다 빠뜨려. <laughs> 응. 아, 마지막 똑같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이야, 혼자서 다 했네요. 오. 자, 이것도 바다에 보내주세요. 방금 한 마리 빠졌는데. 자, 릴리즈 해주세요. <laughs> 빨리. 자, 잘 가.
バイバイ。ありがとう。
고맙습니다. 음. 우.
わあ、すごい。
자, 지금 낚시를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예보보다, 어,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 나 이거 두 시까지 해도 되지 않았나 조금 아쉬운 그런 마음이 좀 들었는데, 어, 지금부터 바람이 살살 터지기 시작합니다. 뭐 날씨는 낚시하는 동안 좋았고, 뭐 일단 결과는 오늘 뭐 저는 뭐 완패입니다. 예, 유리코가 삼십오, 삼십오 점 오, 어, 기록을 깼죠. 삼십오 센티미터에서. 예, 그 정말 제가 더 기분이 좋고, 뭐 제가 못 잡았지만 오늘 정말 좀 뜻깊은 하루였지 않나. 어, 저는 뭐, 뭐 그냥 뭐 잔잔한 것들만 이렇게 하다가 그냥 뭐 정리를 했습니다. 음, 오늘 일본 국가 공휴일이라서, 어, 오늘 또 저기 온천에 근처에 이제 또 해가지고 좀 쉬다가 그래서 이제 내일 돌아갈까 합니다. 음, 또 좋은 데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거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